수지의 머리핀이다. 나에게 칠판이 필요해. 첫 번째 범죄 현장에서는 찾은 물건은 좀비의 손이고, 동생의 머리핀, 그리고 사진. 동생아, 내가 반드시 찾을 거야. 자, 이렇게 고정하고 사람을 찾는 것은 신경 쓰이는 일이야. 그리고 필요한 것은 지역 지도와 집 도면. 준비됐어. 자, 생각해보자. 좀비가 동생을 납치해갔어. 첫 번째 사실이지. 모든 사실을 하나로 연결하면 그녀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어.
Hmm.
하하, 오빠, 받아라. 에이, 누구 짓이야. 가만 안 둬. 내가 널 해치울 거야. 이렇게. 네 초록색 손을 가져갈게. <laughs> 음, 생각을 하자. 어디에 동생이 있을까? 받아, 선물이야. 아, 뭐야. 내 어깨에 뭐가 있지? 으아! 살려줘. 좀비가 공격하고 있어.